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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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캐릭터 해킹당했어. 아, 모니터는 제가 벤큐 거 추천드립니다. 벤큐 회사 모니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오, 마우스 안 움직여. 오! 여러분, 나 캐릭터 안 움직임. 아, 왜 이래, 이거 또 캐릭터 안 움직여. 캐릭터 안 움직임. 아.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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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 캐릭터 해킹당했어. 오! 뭐임, 이거? 오! 야, 내 캐릭터 해킹당했어. 뭐야, 이거? 나 손 여기 있잖아. 뭐지, 이거? 누가 내 거 하고 있어. 야, 존나 귀신 뜬 거 아니야? 존나 무서운데? 오씨. 뭐야, 해킹이야. 뭐, 이거 마우스 안 되는데, 이거? 오, 설마 잡으러 가나? 야, 이거 진짜 페북 각이다, 이거. 어? 지금 총알 4발 줄었거든요? 쏘고 있다. 지금 10발 쐈어요, 총을. 쏘고 있어, 쏘고 있어. 아, 지금 솔로인데 제가 간접 모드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쏘고 있어, 얘가. 어디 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지금 해킹 당했습니다, 지금. 저도 모르, 게임 중에 갑자기 다른 사람이 내 캐릭터를 가, 오! 오! 뭐야, 이거? 1인칭이라 그런가? 저기 앞에 사람 뛰어다니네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총을 한 손으로 들고 다니고 있어. 아, 오렌지님 어서오세요. 지금, 이거 봐, 이거 봐. 제 아이디 해킹 당했어요, 지금. 아, 마이크? 마이크 되십니까? 저 핵쟁이님, 저 해커님? 해커님, 마이크 되십니까? 제 말 들려요? 아, 이거 뭐지? 해킹 당했어. 이거 뭐야, 이거. 로비로 나가기. 한번 갔다가 다시 올게요. <laughs> 오, 된다. 오! 오, 뭐지 이게? 오, 데스캠을 불러오지 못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데스캠이 거부했어요, 저를.